오늘 우리가 받을 말씀의 제목은 세상의 소금과 아이쿠차 소금과 빛답게 살아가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 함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 건데요. 우리 네, 연결이 잘 안 돼 있나요? 자, 다시 한번 껐다 켤게요. 짠, 됐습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우리 친구들 찾았던 5장 13절 우리 다 읽으면 너무 길기도 하고 우리 친구들 외우기 어려울 것 같아서 상반절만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면 읽는 거예요. 시작하면 읽는 겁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마태복음 5장 13절 상반절 말씀. 아멘. 오늘도 퀴즈로 시작합니다. 간단한 퀴즈 하나를 낼게요. 우리 친구들 손가락으로 1번, 2번, 3번 정답을 표시해주면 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얘들아, 지난주에 우리가 말이지, 지난주에 우리가 이제 10월 22일에 있는 친구 초청잔치 시작합니다 하면서 이번 친구 초청잔치의 주제표어를 얘기했어요. 주제표 기억 안 나는 사람이 더 많겠지만 우리 한 번 더 기억하자는 의미에서 과연 이 세 개 중에 주제표가 몇 번일까 한번 우리 손가락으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전할 때 더 커지는 하나님의 사랑. 2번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배워요. 3번 나로부터 전해지는 하나님 사랑. 자, 1번, 2번, 3번 과연 뭘까? 모르면 찍어도 돼. 자, 한번 자, 손으로. 자, 저기 오, 하원이 2번, 2번, 2번. 오, 뭐야? 2번이 맞네. 2번, 2번, 2번. 오, 지한이 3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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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이거 친구들이 2번 하니까 다 2번 하는 것 같아. 자. 2번, 2번이야, 지한이. 오케이. 자, 좋아요. 우리 친구들 표현해봤는데, 자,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 공개하면 우리 못 맞힌 친구들도 같이 그냥 정답이구나 하면서 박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정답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공개합니다. 바로 3번이었어요. 나로부터 전해지는 하나님 사랑이라는 우리 주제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 화면도 같이 띄워주셔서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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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번 주제표에서 중요한 집중해서 볼 단어가 있어.
그 단어가 뭐냐면, 얘들아, 어떤 단어가 제일 중요할까? 물론 하나님 사랑 너무 중요해요. 제일 중요해요. 근데 전도사님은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바로 이 단어에 대해서 설명해 주려고 해요. 바로 나로부터 전해지는 이라는 우리 표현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 말씀의 이야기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나로부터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진다는 게 무슨 뜻일까? 오늘 이 궁금증에 대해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데 우리 그 예수님의 가르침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얘들아, 화면이 바뀌었어. 우리 지난주에 어떤 이야기 들었는지 기억나는 사람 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안 왔어요. 괜찮아요. 얘들아, 아미나, 찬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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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영아. 지난주에 예수님이 제자들아, 얘들아, 정말 행복한 사람은 이런 사람이야. 진짜 복이 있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다. 오, 태민이 손 들어서 알고 있나 봐. 내려도 돼요. 이런 사람이다 하면서 예수님이 마음이 가난한 사람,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 사람 정말 복된 사람이야. 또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사람 있잖아. 다른 친구들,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을 불쌍하게 여길 수 있고 또 도와줄 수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진짜 복이 있는 사람이야. 다른 게 복이 있는 게 아니라 진짜 행복한 사람은 그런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우리에게 아까 말씀에 등장했던 단어 한 가지가 있었는데 소금과 빛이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 예수님이 어떻게 제자들이 살아가야 될지를 이야기해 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한번 그 소금에 대해서, 빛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설명해 주시는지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지난주에 우리가 들었던 가르침을 주신 다음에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중에서는 엥? 엥? 아니, 제가 소금이라고요? 소금은 악! 너무 짜요! 하는 그 소금인데 제가 소금이라고요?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는 소금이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자, 한번 볼까요? 첫 번째, 먼저 소금은 우리에게 중요해요. 왜 중요할까? 첫 번째, 바로 우리가 음식의 맛을 더, 더 맛있게 해주는 역할을 또 소금이에요. 소금은 짜지만 그 짠맛으로 음식을 맛있게 해서 우리가 더 즐겁고 기쁘게 우리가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도 해요. 그리고 더 중요한 역할 하나. 이 역할 아는 친구, 그림 보면서 맞춰볼 수 있는 친구 한번 전도사님 시켜볼게. 두 번째 소금의 역할. 뭐야. 저기 장온유 제일 먼저 들었어.
안 비리게, 안 비리게도 맞는데, 자, 아까 이쪽에서 주호 해감, 되게 어려운 단어를, 해감도 맞는데, 자, 조금 더 저기 하온이, 아, 잡내를 잡아줘요. 아, 그만. 맞아. 마지막으로 지안이 한번 해볼게. 아, 맞아요. 그런 것도 있어요. 아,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손을 한번 내려볼게요. 전도사님이 알았어. 지금 이 그림이 잘못된 것 같아. <laughs> 얘들아, 사실 전도사님은 두 번째 중요한 소금의 역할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어떤 거를 얘기하려고 그랬냐면, 오, 맞아. 우리 이온유 친구가 얘기해 준 것처럼, 얘들아 그거 알아? 소금을 치잖아. 음식에 소금을 착착착 뿌리면 그 음식이 만약에 여름 같은 경우에 막 날씨가 너무 덥고 그러면 금방 상하는데, 근데 소금을 뿌리면 어떻게 될까? 상해요, 안 상해요? 오, 물론 시간이 엄청 지나면 상하긴 하겠지만 상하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상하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소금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 봤다. 소금. 첫 번째는 우리가 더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해주는 너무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하고, 두 번째, 음식이 상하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걸 다 합쳐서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동우가 동우가, 서준아 서준아, <laughs> 우리 유준아 유준아, 너희가 소금이야 라고 얘기하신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을 알고 믿는 우리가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하나님을 몰라서 정말 삶의 기쁨도, 진짜 참된 기쁨도 모르고 때로는 죄로 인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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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삶이 망가져 갈 때, 마음이 망가져 갈 때 그 망가져가는 마음을 다시 한번 살려줄 수 있는 역할, 다시 한번 살려줄 수 있는 역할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구나 생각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로 아까 예수님이 소금이랑 또 뭐라 그랬죠? 아까 뭐에 대해서 얘기한다 그랬지? 솜이 너무 잘 얘기했어. 맞아요. 예수님은 이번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유준아 유준아, 아미나 아미나. 자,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에 번쩍 빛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빛이라고 소개를 하시면서 아까는 소금의 중요한 역할에 대해서 얘기했다면 이번엔 빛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보다는 빛이 얼마나 잘 드러나는지, 빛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환하게 비춰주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오늘 방금 이제 그 화면을 한번 보면은 그 빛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바로 이렇게, <gasps> 여러분, 예수님은 이런 말도 하셨어요. 얘들아, 빛이 불빛을 말 아래, 성경에는 좀 우리 친구들에게 어려운 단어들이 있는데 예전에는 막 곡식을 푸거나 하는 그 말이라고 하는 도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아래 두지 않고 등경도 어려운 말이지만 우리 친구들 촛대라고 생각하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촛대 같은데 위에 불을 두지 않느니, 그리고 그 불이 온 집안을 밝게 비추지 않니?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우리 친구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그림을 준비했는데, 마치 이런 불빛처럼 제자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 제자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그 자리에서 환하게 빛을 비춰줄 수 있는 사람, 따뜻하게 빛을 비춰줄 수 있는 사람을 우리가 뜻한다는 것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정리해 볼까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께서 두 가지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어요. 소금, 빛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는데, 구체적으로 그럼 소금처럼 빛처럼 사는 거, 소금처럼 빛처럼. 그래서 우리를 소금으로 빛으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목적답게 우리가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마지막으로 예수님 이렇게 얘기해 주십니다. 따단, 얘들아, 사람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리라 말씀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보면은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바로 착한 행실에 있어요. 여러분, 물론 이 착한 행실은 그냥 우리가 착하게 행동하는 것 그 정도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닐 거예요. 왜냐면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우리 친구들이 이해하면 더 빠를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의 가르침을 다 들었는데 한 가지 점검해 볼 게 있어요. 여러분, 정말 우리의 삶을 보면 학교에서나 학원에서나 우리의 삶을 보면 정말 예수님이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예수님의 사랑으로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을 도와주고 서로 사이좋게 지내고 따뜻하게 친구를 대해주고 있나요? 여러분, 정말 그러고 있나요? 정말 그러고 있나요? <laughs> 여러분, 지금 우리 친구들 대답하기가 어려운 친구들이 더 많았을 수 있고, 그게 어쩌면 자연스러운 모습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오늘 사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 쭉 얘기하신 다음에, 근데 있잖아 얘들아, 그거 알아?
소금이 맛을 잃어버릴 수도 있어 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소금이 맛을 잃어버릴 수도 있어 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근데 그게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금으로 불러주셨지만 사실 우리의 삶을 쫙 펼쳐보면 학교에서의 내 모습, 학원에서의 내 모습, 집에서의 내 모습을 펼쳐보면 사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보단 슬퍼하실 만한 모습이 우리의 행동에서, 우리의 생각에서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이렇게 맛을 잃어버린 소금처럼, 어쩌면 빛을 잃어버린 불빛처럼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건 아니겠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그런 맛을 잃어버리기 쉬운 연약함을 가진 우리지만, 그런 제자들이지만, 그런 우리를 위해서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세상의 소금과 빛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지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의지하는 방법밖에는 그 예수님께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친구들에게 더욱더 세상의 소금처럼 빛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기도했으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 시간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면서 나아가기 전에 전도사님 한 가지 부탁해요. 우리 친구들 이제 명절 연휴 끝나고 또 학교로 돌아가고 학원으로 돌아갈 거예요. 그곳에서 우리 친구들 <laughs> 싫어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여러분, 그 자리에서 분명 소금처럼 빛처럼 소금과 빛답게 살아가는 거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그때마다 아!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나를 소금으로 불러주셨지, 나를 빛으로 불러주셨지라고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에게 더욱더 하나님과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새로운 친구들도 있는데, 자, 우리 항상 구호 외칠 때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하죠? 자, 우리 구호 준비하면 그냥 이 손을 천장을 뚫을 정도로 이렇게 빡 드는 거예요. <laughs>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구호 준비, 야! 좋아요. 구호 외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전하는 소금과 빛답게 살라. 기도하겠습니다. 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할 때는 옆에 친구가 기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떠들지 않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는 나로부터 전해지는 하나님 사랑이라는 주제 표어로 우리가 친구 초청잔치를 준비하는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 소금의 맛을 잃어버린 것처럼 살아갈 때도 있다는 것 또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하나님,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우리 유년부 친구들, 우리 모두가 다가오는 한 주 동안도 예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것처럼 소금과 빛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모든 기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